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확산으로 지도자와 방역 당국, 의료진, 또 온 국민들이 더욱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종결되고 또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탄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오셨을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살필 수 있지만 오늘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 왕 이야기, 킹 스토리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담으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왕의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을 함께 깨닫고, 아하, 내 인생에 왕이 계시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확인하고 흐트러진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여서 왕 되신 그분께 아름답게 순종해야지, 왕과 동행해야지라는 결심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구약, 아, 성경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죠. 러브 스토리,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이야기, 러브 스토리로 얘기할 수 있듯이 킹 스토리, 하나님이 왕이시다 라는 것을 알리는 왕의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구약 전체 면면이 흐르고 있지요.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아담은 피조물, 통치받는 자이지요. 그래서 왕이 하나님이시고 아담은 왕의 지배를 받는 자, 그런 관계인데 그만 이 관계가 깨졌지요. 아담의 타락으로. 그래서 아담의 세 아들, 예, 가인이 둘째 아들을 죽이고 대신 태어난 셋째 아들 셋. 그래서 가인과 셋이라는 이 두 아들의 이 신앙의 흐름이 계열을 이루게 됩니다. 가인 쪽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후손이 될 것이고, 셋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될 것입니다. 이 셋의 후손들 중에는 유명한 에녹, 므두셀라, 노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 셋 계열 안에서도 시간이 흐르자 이 가인 계열 불신자들과 함께 혼인하는, 결혼하여 신앙이 흐려지는 일로 인해서 노아 홍수 이전에 그 죄악이 가득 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인 계열이나 셋 계열이나 정말 죄 가운데 푹 빠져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득이 노아 가족 이외 모두 멸절시키십니다. 그래서 노아와 세 아들 함, 셈, 야벳으로 인류 재창조가 열립니다. 이 세 아들 중에 셈 쪽이 장차 메시아가 나올 혈통의 계보를 이루고, 그러나 이 세 아들이 있지만 결국 핵심은 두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처음에 가인 계열과 셋 계열의 그 흐름은 여전히 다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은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절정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들이 시날 땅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과 높아지려는 자기의 주권을 주장했지요. 그래서 어둠의 나라를 만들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중지시키시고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만드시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태동이요, 그 나라가 성립된 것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안에 보면은 세 가지가 이제 갖춰지게 됩니다. 애굽에서 이백만 명의 인구로 불어났지요. 백성이 만들어지고 광야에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정신, 주권이 세워지고요. 땅은 어디 있나요? 땅은 장차 가나안 땅을 얻게 되리라 약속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애굽기 안에 이미 하나님이 직접 세우시는 나라가 본격적으로 이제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나안 정복을 통하여 그 땅을 얻었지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데 사사시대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일, 그리고 징계받고 회개하고 회복되는 일이 반복되는 악순환, 악순환뿐 아니라 악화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들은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시오라는 엉뚱한 요구를 합니다. 왜요? 왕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만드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족장시대, 출애굽 광야시대, 가나안 정복시대, 사사시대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우리 왕, 눈에 보이는 왕, 인간의 왕을 주시오, 다른 나라처럼 이렇게 요구하니 하나님께서 저들이 하나님 섬기기를 싫어한다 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간파하셨지만 허락해 주셨죠. 물론 왕을 세우는 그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 사울 왕이 세워지고 다윗, 솔로몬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다윗 왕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원한 나라가 세워질 것, 메시아가 오실 것을 이미 예언을 하고 계십니다.
사울도 허물이 있고 다윗과 솔로몬도 허물이 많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다윗 왕의 그 신본주의 신앙, 오직 하나님 중심, 하나님 제일 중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섬기는 그 믿음을 어여쁘게 보셔서 다윗을 통하여 메시아가 나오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는 장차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 그리고 다윗의 아들 나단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나오도록 그 계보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아들들을 통해서 마리아와 요셉, 즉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시는 거죠. 이렇게 통일 왕국 시대를 지나서 분열 왕국 시대에 들어와서 북쪽 이스라엘의 아홉 왕조로 바뀝니다. 정통은 남쪽이에요. 쿠데타를 일으켜서 나라를 세운 북이스라엘, 그들은 하나님 섬기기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엄청난 벌을 받아서 왕조가 무려 아홉 번 바뀌고 열아홉 명의 왕이 세워지게 되고 결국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합니다. 그 이후로 백삼십육 년 후에 남유다도 멸망당하죠. 그러나 이 남유다는 다윗 왕조 한 왕조로만 계속 진행되죠. 하나님께서 연약하지만 이 왕조를 지켜가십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지켜가신다. 북쪽은 아홉 왕조가 계속 쿠데타로 바뀌지만 남쪽은 다윗 왕조, 오직 유일한 정통 왕조로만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은 내가 왕이다, 인류를 구원할 왕이며 메시아를 보낼 것인데 이제 다윗 왕조를 통하여 나올 것이다. 이 꿈을 하나님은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분열 왕국에서 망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 귀환하죠. 하나님의 간절한 그 외침은 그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여, 내가 왕이다. 그리고 온 열방에 대해서도 너희들을 심판할 자가 나다. 이 증거가 어디서 나타납니까? 분열 왕국 시대의 선지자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이사야, 이사야는 이제 한 육십일 회 정도, 예레미야에서는 팔십 회 정도 어떤 말을 쓰냐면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이 두 선지자 합쳐서 백사십 회 이상으로 언급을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그런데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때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에 멸망당한 정말 처참하고 남쪽도 조심하라 깨어 경고하는 때, 그리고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기어코 멸망을 눈앞에 둔 이 비참한 때에 외친 선지자가 아닙니까? 국가의 가장 위기에 처했을 때 외친 이야기가 뭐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눈에 보이는 바, 바벨론이나 애굽이나 다른 나라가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역사의 주인이시고 통치자가 되신다. 절대자이시다 라는 것을 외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요, 한눈 팔지 말고 코로나 코로나라고 겁먹지 말고 방황하지 말고 내 하나님은, 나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굳게 붙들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이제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에게는 누가 외치죠? 에스겔 선지자. 에스겔이요, 이제 육십 회 가까이 외치는 말이 뭐였죠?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포로에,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이요, 나라 잃고 이방 땅에 끌려왔다라고, 포로가 되었다고, 노예로 산다고 한탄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정신 차려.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여호와는 이 바벨론 땅, 이방 땅에도 여전히 계시잖아요. 에스더 사건에서도 확인되었듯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전 세계 어디 있든지 그곳에 여전히 함께 계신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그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셨지요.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일 차 귀환하여 예루살렘 무너진 성전을 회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순, 순탄하게 되던가요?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여서 십사 년간 멈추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바베, 그 포로 땅에 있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냅니다. 너희들 가라. 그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백성들을 독려하고, 그리고 스룹바벨 총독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뜻을 전하지요. 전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 합니다 라고 외쳤을 때 학개와 스가랴가 외쳤던 약 오십칠 회 외쳤던 표현이 다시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한다고 가장 중요한 일을 하다가 멈추고 낙심하고 눈치 보고 이기, 기회주의자가 되고 현실주의 타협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을 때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느니라. 다시금 이 땅의 주인 역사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학개와 스가랴가 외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역시 말라기 역시 포로 일 차, 이 차, 삼 차로 귀환해서 성전이 재건되고 성벽이 세워졌건만 백성들이 에스라 지도를 받아 신앙이 회복되는 듯 했지만 한쪽에서 여전히 그 못된 버릇, 교만과 불순종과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그 버릇이 어디 못 가는 거예요. 그 안타까운 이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 마지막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실 때도 이십사 회 말라기 선지자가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국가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강하게 주장하셨던 것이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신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라. 우리가 학생, 학생대로 직장인, 사업하는 분, 가정주부, 또 여러 우리가 복잡하게 살지만 잊지 말 것은 만군의 여호와가 내 아버지시다. 내게는 주인이 있어요. 내게는 아버지가 있어요. 이 사실을 잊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백 년 신구약 침묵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선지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더 이상 말씀하지 않고 침묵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스 제국, 로마 제국의 압제를 받으며 또 절망 가운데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보낼, 보내고 있을 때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되어 누구를 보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라는 겁니다. 왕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약속하신, 하셨듯이 왕으로, 진정한 왕으로 오십니다. 인간의 왕이 아니요. 그리고 역사에 등장한 이방인의 왕도 아니고 전능자로서의 왕, 절대자로서의 왕으로 오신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에 별을 연구하다가 어, 특별한 별을 발견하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하는 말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인가? 성령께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태어날 아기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심판받을 때 빌라도 총독이 이렇게 말하지요. 예수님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네 말이 옳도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물론 이 왕은 정치적 왕은 아니고요. 영적인 왕이에요. 구원의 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나라가 와, 정치적 이 눈에 보이는 물리적 왕이 아니라는 것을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내 나라, 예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 물리적 정치적 나라가 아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그 나라가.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곳은 먼저 주권, 법이 무엇인가? 복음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이 먼저 있는 곳이에요. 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신득의. 그래서 우리의 무수한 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의로 구원받은 그런 그 복음, 그 복음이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두 번째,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누굽니까? 이 복음을 아멘 받아서 실제로 구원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땅은 어디 있나요? 나라가 있으면 땅이 있어야 되죠. 땅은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물리적 땅이 이제는 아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그 땅이라는 것은 성도의 심령, 복음에 순종하는 성도의 심령, 그리고 이 복음을 아멘하여 순종하여 나타나는 시간과 공간, 이 곳곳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왕이시요 그리스도가 왕이시요 왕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겠다. 그래서 율법 구원, 행위 구원이 아니라 예수 피값 구원, 은혜 구원, 거저 아무 공로 없으나 조건 없이 받은 그 은혜요, 그 사랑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견딜 수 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신실한 사랑으로 주어진 그 복음을 아멘하여 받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순종하며 사는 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런 사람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전초기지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 만왕, 만주의 주님이시라는 이 만왕의 왕이라는 데에는 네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만왕의 왕, 절대자이시다. 모든 왕의 왕이시다. 모든 주의 만주의 주 그리스도시다. 그분이 절대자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통치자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연을 마음대로 통치하시고 사람들의 인생을 예수님의 주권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고 심지어는 천사들 칠만 이천 명을 한 번에 불러내실 수 있는 통치자이시다. 절대자요, 통치자요, 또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잖아요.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구원받잖아요. 마지막은 심판자이십니다. 주님 재림하시면 이제 모든 것은 게임은 끝납니다.
이제는 더 전도도 선교도 모든 것이 종료되고 오직 심판만 남은 때가 예수님의 재림의 때입니다. 주의 백성들은 부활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이고, 믿지 않는 그 가인 계열의 하나님을 대적했고 나 하나님 몰라, 하나님 없어, 하나님께 순종 안 할래, 이런 사람들, 가인 계열에 있는 사람이든 또는 셋 계열에 있, 있지만 불순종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스라엘 선민 백성이지만 불순종한 자들이 그 안에 늘 있었듯이 말입니다. 그 우리도 조심해야 돼요. 내가 교회 안에는 있어도 하나님을 안 믿을 수 있어요. 좀 이상하게 들리시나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교회에 등록했어요. 세례도 받았어요. 직분도 받았어요. 집사요, 권사요, 장로요, 목사요, 선교사요. 그런데도 구원받지 못할 자가 있어요. 믿지 않는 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진정 모시지 않는 자는 겉에 직분이 있어도 구원받지 못하죠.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 많은 백성들이 있지만 구원은 개인 구원. 그 당시도 개인 구원이에요. 선민, 민족을 택하신 것은 메시아를 오게 하시려고 그 혈통을 유지하신 것이지 구원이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몽땅 구원이 아닙니다. 그 당시도 믿음으로 구원이에요. 율법이 있기 전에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이고요. 이사야, 예레미야도 말했습니다. 구원은 개인 구원이요, 현재 구원이요, 그리고 단독자의 구원입니다. 몽땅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무조건 아닙니다. 구원은 개인 개인이 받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직분 받았다고 목사라고 방심하지 맙시다. 우리도 구원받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 심판할 때가 옵니다. 진짜로 믿었느냐 아니냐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처럼 만왕의 왕께서 절대자, 통치자, 구원자, 심판자이신데 오늘 본문은 이 네 가지 모습 중에 심판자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펴봅시다. 십일 절. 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앞부분에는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재림하셔서 부활한 성도들과 함께 아름다운 결혼 혼인잔치, 이 기쁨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악한 자들을 심판합니다. 오늘 본문 이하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보니 백마 하얀 말을 탄 예, 그리스도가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충신과 진실이라. 진리를 붙들고 그 진리에 신실하게 충성하는 그러한 성품, 충신과 진실. 그리고 그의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지금도 인간끼리 내가 옳다, 네가 옳다, 인간의 정의를 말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로 모두를 심판합니다.
여러분, 여야 싸움에 속지 마세요. 모두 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는 날이 옵니다. 내가 여에 있으면 내가 진리예요? 내가 야에 있으면 내가 정의입니까? 속지 마십시오. 진보도 보수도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아래 서는 날이 올 겁니다. 각자 다 하나님께서 들여다보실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 공의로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눈은 불꽃 같습니다. 태웁니다. 더럽고 추한 것, 거짓된 것을 다 불태울 것입니다. 예수님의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가시면류관 쓰셨어요. 예수님의 머리 생각하면 어떤 분이 정말 은혜스럽게 그 주석한 내용이 있어요. 콘웨이 설교자가 우리 예수님 머리 생각하면 가시관 쓰셨던 머리, 그리고 어렸을 때는 엄마 마리아 품에 가슴에 기대셨던 그 머리, 이 지상에서 사역하는 동안에는 머리 둘 곳 없이 정처 없이 마치 떠도는 나그네처럼 집이 없어요. 월세도 없어요. 전세도 없어요. 자가도 없어요. 떠돌아다니셨던 예수님, 원수들이 때릴 때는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했던 그 머리, 죽으셔서 무덤가에 있을 때는 세마포 천에 감싸였던 그 머리, 가장 중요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는 고개를 푹 숙이셨던 그 머리, 그 머리 머리 머리에는 예수님의 그 전 생애 가운데 있었던 그 여러 가지 머리들은 예수님의 눈물이요, 예수님의 사랑이요, 예수님의 자기 희생이요, 예수님의 죄인을 향한 견딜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그 사랑의 머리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예수님 부활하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셨으니 얼마나 놀라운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정말 많은 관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쓴 것이 하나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이가 없다. 예수님만이 아시는 이름이 있고요. 예수님 그 옷에는 피, 피가 묻어 있어요. 이 피는 무슨 피입니까? 예수님께서 그 원수들, 그 십칠 절 이하에 보시면요, 거짓 선지자 그리고 짐승들을 잡아서 유황불에 던지죠. 그리고 그의 휘하에 있었던 거짓 선지자들. 지금 우리 눈에 보면은 미국, 중국, 일본 여러 강대국의 수많은 권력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 권력을 휘두르고 그 모든 자들 다 심판받습니다. 마지막 날 무섭게 심판받아요. 그들의 피가 튑니다. 튀어서 예수님 옷에 묻는다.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은 가차없이 철저하게 심판, 모든 악한 자들 심판하는 그 때가 온다는 뜻이죠. 예수님 옷에 그런 피 뿌림이 있습니다. 이것도 성경에 예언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육 절에 만민 중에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포도즙 틀은 이제 포도를 짜내는 거잖아요. 그게 완전히 쥐어짜는 겁니다. 그 포주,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무리를 악한 자들을 밟았고 분함을 인하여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 악한 자들의 피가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다라는 예표적인 말씀이 이사야 육십삼 장 삼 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피 묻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십사 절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자들이 함께 이제는 심판에 가담할 것입니다. 십육 절 그 옷, 예수님의 옷과 다리, 예수님은 하얀 말을 타고 있습니다. 하나의 상징이죠. 그러면 말 탈 때 옷이 있고 또 다리에도 이렇게 또 치장을 하는데 옷과 다리에 이름이 쓰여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시다. 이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실 때 남길 수 있는 말씀 한마디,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시니라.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시작되었던 인간의 반역의 역사, 자기가 왕이 되려 하고 자기 권력을 왕으로, 왕 같은 그런 권력으로 알고 휘둘렀던 모든 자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했던, 예수를 믿노라 말로만 하고 자기 삶에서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주님으로 여기지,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으로 내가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로만 믿고 삶에서는 거짓된 모든 자들이 다 심판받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성탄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때에 우리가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셨는가? 모셨다면 나는 내 왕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였던가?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정직하게 진실하게 내 안에 있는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 내 안에 있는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실이 무엇인지를 들여다보는 성탄의 계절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 성탄절, 우리 금요일이죠. 성탄절 예배 때 한 며칠간만이라도 정말 우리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시고 마음을 깨끗이 하셔서 성탄절 때 예배 드릴 때 하나님, 하나님은 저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제 왕이세요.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은혜, 그 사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한 자들에게 하나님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겠습니다. 아름답게 고백하는 성탄절, 그날을 소망하며 또 며칠 동안 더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